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asy-Ahn의 시사경제 대표 강사 안상호입니다.
선생님 혹시 엊그제 삼월 이십이일이 어떤 날이었는지 아세요?
음, 아, 갑자기 두려워지네요. 이렇게 날짜를 물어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생일을 물어보는 경우가 많은데 혹시 윤희 씨 생일이셨나요?
네. 아니요, 제 생일은 아니고요.
아, 아니고, 네.
다행이죠. 제 생일 아니어서.
네. 아, 네.
네, 바로 물의 날이었다고 합니다.
아, 물의 날.
네, 요즘 또 수질 오염이나 물에 대한 환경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잖아요.
네. 음, 맞아요. 네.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경각심을 좀 갖기 위해서 삼월 이십이일로 지정해 놨다고 합니다.
음, 네.
네.
아, 물의 날이었구나. 참, 네.
네.
많은 걸 깨닫게 되는, 네, 경제 한 스푼이에요.
많은 걸 깨닫게 가, 네.
네.
네, 오- 올해 물의 날은 지났지만 내년부터는 꼭 기억해 주시고요.
네.
다들 물을 경제적으로 잘 쓰는 습관을 길렀으면 좋겠네요.
네. 이렇게 물에 대해서 경제력이 강하신 우리 윤희 씨가, 네, 사연을 힘차게 또 소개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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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의 사연 나와주세요. 저는 대전에 살고 있는 열일곱 살 학생입니다. 제게는 언니가 있는데요. 요즘 언니 때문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왜냐면 언니는 소위 말하는 성형 중독에 걸렸기 때문이죠.
아.
어릴 때부터 언니와 제가 함께 있으면 사람들이 외모로 많이 비교하곤 했어요.
어머머머머. 동생은 예쁘장하게 생겼는데 언니는 완전 선머슴이네. 둘이 자매 맞아?
음. 이렇게 어릴 적부터 항상 비교를 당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언니는 항상 부모님께 수능이 끝나면 쌍꺼풀 수술을 하게 해달라고 입버릇처럼 말했습니다. 그렇게 언니는 고삼 수능이 끝나자마자 수술을 했고 예전보다는 훨씬 예뻐진 얼굴로 대학 입학을 하게 됐어요.
안녕. 이번 신입생이니? 이름이 뭐야? 어, 되게 예쁘게 생겼네.
<laughs> 부담스럽네요. 네. 아, 저요? 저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 너, 바로 너. 어, 너도 이 수업 듣니? 어, 나도 이 수업 듣는데 같이 조별과제 하자.
어릴 적 외모로 스트레스 받던 언니는 대학에 가서 난생 처음 예쁘다는 소리도 들으면서 점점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커져갔어요. 언니는 좀 더 예뻐지기 위한 욕심에 여름방학 땐 코 수술을 하더군요. 더 예뻐진 언니의 자신감은 정말 하늘을 찔렀죠. 문제는 여기서부터였습니다. 언니는 보톡스, 필러, 자가지방 이식 등등 저는 듣도 보도 못한 각종 시술과 성형수술에 눈뜨기 시작했어요. 물론 부모님과 저는 그런 언니를 말렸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아, 언니, 지금도 충분히 예쁜데 뭘 자꾸 수술을 더 하려고 하는 거야. 아, 이제 그만 좀 해. 나중에 부작용 생기면 어떡해.
넌 이게 정말 이뻐 보이니? 아, 요즘 기술이 얼마나 좋은데 부작용 하나도 안 생겨.
예쁜데?
걱정 마. 어디 보자. 아, 이마는 좀 더 볼록하게 넣고. 아, 요즘 또 피부가 안 좋네. 야, 주사 한 방 맞을까?
지금 충분히 예쁘다고 해도 언니는 제 말을 듣지 않네요. 성형수술에 중독된 언니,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이렇게 사연을 읽어봤는데 사연을 읽으니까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떠오르네요.
네. 네.
정말.
과유불급.
네.
네. 일단 이제 네, 시청자 여러분께 먼저 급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왜, 왜죠, 왜죠?
네. 저의 이 여러 가지 <laughs> 다양한 네, 네, 이상한 네, 연기들에 이제 실망하고 이제 동영상을 끄지는 않으셨을까.
여러 가지 연기들.
네.
아니요, 재밌었어요.
네, 다행이네요. 네, 과유불급이 저한테 참 적용되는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아, 근데 이게 참, 어, 이게 성형이라는 게 이 적정선을 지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어, 이 성형이라는 게 보면은 뭐, 아까 나온 이제 언니처럼 코도 하고 눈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뭐, 우리, 네, 강남 언니라고 하나요?
음. 네. 네. 그쵸.
이렇게 좀 약간 인조적인 느낌이 나게 돼요.
음.
왜냐면 이제 칼을 대디다 보니까. 네.
근데 아마 언니분도 고민이 많으셨을 거란 말이에요.
네.
분명히 어렸을 때부터.
그렇죠. 아까 뭐 얘기 들으니까 뭐 선머슴 같다 이런 얘기 들으면 네.
네. 저 비교도 많이 당하고. 네. 그래서 심정이 이해가 가기도 해요.
음,
언니분의 심정. 더 욕심나서 내가 동생보다 예뻐지고 싶은 마음.
음, 아, 그렇죠.
그리고 옆에서 예쁘다 그러면 더 막 예뻐 보이고 싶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운동 중독도 뭐 비슷한 거고 이렇게 운동을 하니까 뭐 살을 빼고 그래서 또 계속 운동하는 뭐 중독이라는 건 참 다양한데 어, 여기 사연을 주신 분의 이제 내용을 한번 들어보니까 경제, 경제에서 얘기하는 이 개념이 하나 또, 떠오르는데 어, 디드로 효과라는 게 하나 떠오르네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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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디드로 효과요?
음, 네.
처음 들어보는.
이거는 못 맞추겠죠, 네.
네, 처음 들어보는데 어떤 건지.
네, 디드로 효과 굉장히 좀 어, 난해하죠. 단어 자체는. 이게 프랑스 이 철학자의 이름입니다.
네. 아,
디드로가. 그래서 디드로라는 것은 이 디드로라는 사람이 이제 철학자인데 자기 서재가 있었어요, 원래.
네.
그랬다가 이제 생일 때 어, 서재에 놓으라고 친구가 가운을 선물을 해줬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가운을 딱 갖다 서재에 놓고 보니까 어, 이게 서재랑 가운이 안 어울리는 거예요.
음,
일반적인 사람 같으면 서재에 있는 가운과 서재가 안 어울리면 가운을 밖으로 내, 내보낼 것 같은데 이 선물 받는 거니까 아까웠나 봐요.
그쵸.
그래서 가운은 놔, 가운은 놔두고 의자, 책상, 뭐 집기구를 다 바꿔서 가운 하나 때문에 서재를 모두 바꾸는 이런 이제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뭔가 하나를 바꾸니까 다른 것과 조화가 맞지 않고 혹은 보조가 맞지 않아서 이것도 바꾸고 저것도 바꾸다 보니까 여러 가지 바꾸게 되는 현상을 우리가 디드로 효과, 뭐 디드로 통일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음, 어, 저도 듣고 보니까 이런 경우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 여성분들 많이 공감하실 텐데 블라우스 사면 치마 사고 싶고 또 치마도 사면 구두도 사고 싶고 가방도 사고 싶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
어떤, 네. 아, 네. 네, 맞아요. 네.
이런 것도 다 디드로 효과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 뭐, 맞습니다. 네. 뭔가를 하나를 하니까, 어, 다른 것과 어울리지 않아서, 아, 이것도 해야겠는데?
네. 음,
라는, 뭐, 이런 게 이제 디드로 효과예요.
네.
네.
약간 도미노가 생각나네요.
어, 맞아요.
하나가 쓰러지면 뒤에가 쫙 이렇게.
네. 음, 연쇄 효과가 이제 있는 거죠.
네. 네.
음,
그러면 판매자나 기업 입장에서는 이 디드로 효과를 이용하면 소비자들이 물건을 좀 더 살 수 있게 만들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애플에서 이제 많이 쓰는 기법 중에 하나인데, 이제 디드로 효과처럼 뭔가 아이팟이나 아이폰을 사니까 어, 컴퓨터랑 동기화도 하고 싶고 하니까 또 아이맥을 사게 되고 또 이제 태블릿 피씨가 필요하면 또 아이패드 이런 걸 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애플 제품들을 여러 개 사서 구비할 수밖에 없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일종의 디드로 효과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그럼 소비자 입장에서는 디드로 효과를 좀 조심해야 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아, 그렇죠. 디드로 효과는 일단 과소비를 조장하긴 합니다.
음,
왜냐하면 원래 필요 없는 건데 사게 되는 혹은 있었는데 새로 바꾸는 이런 현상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데, 어, 제 생각에는 꼭 나쁜 부분만 있는 것은 아니고 디드로 효과 때문에 내가 예를 들어 이 제품을 바꾸지 않았을 때 느끼는 불안감이나 불만족이 차라리 돈보다 더 크다고 생각하면 차라리 바꾸시는 게 훨씬 심리적으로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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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면 이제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뭐 블라우스 사고 치마 사고 구두 가방 사서 자기가 만족한다면 뭐 좋은 효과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음. 네. 음. 네. 네, 그렇죠. 여러분 돈을 많이 버셔야 돼요.
음.
<laughs> 농담입니다.
결론은 그렇게 나나요?
네. 네.
네, 오늘은 이렇게 디드로 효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 배운 내용도 잘 기억해 주시고요. 내일도 저희는 오후 두 시에 돌아올게요. 따뜻한 오후, 내일 만나요.
경제 한스푼, 내일 만나요.